네, 안녕하십니까. 포드 자동차 권건우대리입니다. 오늘은 압도적인 퍼포먼스와 매력적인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픽업트럭 포드의 레인저 랩터 차량 출고 준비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색상은 보시다시피 코드 오렌지, 코드 오렌지 색상이고요. 어, 얼마 전에도 코드 오렌지 색상 한번 출고해가지고 많은 관심 받았었는데 그 영상 보시고 이렇게 연락 주셔가지고 지금 코드 오렌지가 국내 마지막 재고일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렇게 국내 마지막 재고 색상 계약할 수 있게 되었고 출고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떤 디자인, 어떤 색상 가지고 있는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어, 코드 오렌지가 조금 튀는 색상이다 보니까 이런 레인저 랩터와 정말 어울리는 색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여러 작업하기로 되어 있어요. 슬라이딩 커버도 아직 안 된 거고요. 체크판, 여기 알루미늄 판으로 지금 마감도 할 거고 그것도 아직 작업이 안 됐고, 여기 오른쪽에도 유압쇼바도 아직 작업이 안 됐습니다. 그리고 어, rear step, rear step도 지금 작업이 안 됐는데 이거는 지금이 오늘 오후 다섯 시인데요. 내일 오전에 이제 작업장으로 떠날, 떠날 차량입니다. 작업장 떠나서 어떻게 되는지 사진을 찍어 가지고 사진 첨부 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전면에서 찍어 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차량은 간단하게 어떤 작업 되는지 말씀드리자면은 헤드라이트 피피에프 들어갔고요. 여기 네, 기본 피피에프 들어갔고 주유구 피피에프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썬팅은 네, 글라스 틴트에서 보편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최고 등급 산타나 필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가 조금 다른 게 들어갔는데요. 이게 블랙박스이고 엠피원입니다. 블랙박스는 고객님께서 특별하게 요청 주신 블랙박스는 네, 아이나비의 퀀텀 쓰리라는 제품 들어갔습니다. 이건 고객님께서 추가금 주시고 이제 진행한 거고요. 산타나라는 필름도 추가금 일정 금액 지불하시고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차량 좀 특별한 게 어, 아직 어, 깔진 않았는데 여기다가 어, 제가 해드리는 고무 발매트 말고 와일드트랙의 순정 발매트가 저한테 남은 게 있어요. 그래서 순정 발매트로 와일드트랙 걸로 깔아드리기로 했습니다. 고객님께서 따로 요청 주신 사항이었고요. 어, 다행히도 와일드트랙 순정 발매트가 있어가지고 어, 잘 준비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미완성이라고 해야 되나? 아직 작업이 덜 된 차량이어 가지고 어, 조금 밋밋할 수도 있는데 어, 내일 오전에 어, 제가 지금 원주니까 수원으로 가가지고 모든 작업 마칠 것 같습니다. 추가 작업하고 나서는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사진으로나마 찍어가지고 영상에 첨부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레인저 랩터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한 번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찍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레인저 랩터는 올해 입항은 이미 끝났고요. 그리고 이십육 년에도 어떻게 사업이 진행될지 몰라가지고 픽업이 안 들어온다는 말도 있다 보니까 어, 레인저 랩터는 앞으로 좀 더 국내에서는 인기 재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레인저 랩터 이런 면에서도 좀 더 메리트는 있으니까 잘 고려해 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셨던 분들이라면은, 픽업 트럭을 꿈꾸셨던 분들이라면은 포드 레인저 랩터 한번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포드 자동차 권건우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